우리가 사는 세상의 바탕에는 믿음이라고 하는 끈이 서로 연결이 되어지고 어우러져 살아가고 있어요. 부부지간에도 이 믿음이 바탕이 되어져서 일평생을 살아갑니다. 부모 자식 간에도 이 믿음이 바탕이 되어져 있어요. 친구지간에도 또 직장에서 상사와 또, 어, 동료 사이에도 또 아랫사람과도 이 믿음의 연결고리가 바탕이 되어져 있어요. 심지어는 우리가 처음 보는 잘 알지 못하는 사이일지라도 이 믿음의 끈이 바탕이 되어져 있습니다. 아침에 출근하는 우리가 출근버스를 탈 때에도 기사를 운전하는 기사를 믿고 타는 거예요. 지하철을 운행하는 기관사의 운전을 우리가 믿고 타는 거예요. 우리가 차를 수리하더라도 정비사의 그 정비를 믿고 차를 맡기는 거예요. 여러분 차를 맡기고 못 믿어가지고 그 정비가 하루 꼬박 세워질 때까지 여러분 옆에서 어떻게 정비하나, 제대로 나사를 끼우나 안 끼우나, 혹시나 저 나사를 안 끼우면 어떡하지, 이렇게 여러분들 의심하고 살아가지 않아요. 그냥 믿어요. 온전히 껴주겠지. 그리고 어, 정비받은 차를 여러분들은 몰고 다니는 거죠. 뿐만 아니라 매일 먹는 음식도 우리가 주방장을 믿는 거예요. 작물을 생산하는 농민을 믿고 우리가 음식을 사서 먹습니다. 항상 뉴스거리가 되는 것은 이 믿음의 체계가 무너질 때 문제가 되는 거고, 그리고 어려움을 겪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도 어, 그대로 적용이 되어지는 겁니다. 사실상 이 적용이 먼저 일어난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는 그야말로 믿음의 관계로, 믿음의 끈으로 어, 맺어져 있는 거예요. 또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믿음으로 살자. 한번 따라해 봅시다. 믿음으로 삽시다.
믿음으로 삽시다.
뭐로 살아요?
믿음으로.
네, 믿음으로 살아요. 믿음으로. 저와 여러분들은 믿음으로 살아야 돼요. 이것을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어요. 하나님 우리에게 끊임없이 이 말씀을 강조하고 또 강조하고 계세요. 오늘 말씀에도 십 장 삼십팔 절 말씀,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박국 이 장 사 절 말씀에도 보면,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바울 사도도 로마 교회에게 이렇게 로마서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뭐로?
믿음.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어요. 우리가 암송했던 말씀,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 다 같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성경은 우리에게 믿음에서 믿음으로, 살아도 믿음으로, 죽어도 믿음으로, 사나 죽으나 모든 것이 믿음으로, 믿음으로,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우리 늘푸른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떤 믿음, 믿음으로 살아가는데 어떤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내가 믿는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의 믿음을 한번 다시 점검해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 바른 믿음 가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먼저 믿음이 무엇이냐? 믿음이 무엇이냐? 많은 사람들이 믿음은 자신의 꿈을 달성하기 위한 하나의 도구처럼 생각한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 말씀을 근거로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말씀, 우리가 잘 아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 이 말씀에 의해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 곧 내가 꿈꾸고 소망하는 것들의 실상이고 증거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꿈꾸는 것 이미 얻었다고 이루어졌다고 굳게 믿고 오늘 그것을 내 손에 쥔 것처럼 생각하고 그리고 바라보라는 거죠. 비록 꿈꾸는 그것이 지금 우리 눈에 보이지 않고 우리 손에 잡히지 않는다 할지라도 믿음을 구체적으로 당장 우리 손에 쥔 것처럼 믿고 생각하고 바라보면 실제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사업 성공이나 일류대학 입학이나 또 큰 돈을 벌거나 선호하는 직업을 얻는 것 등등, 이 바라는 것들, 그것을 믿음으로 그려보면 마침내 실현된다. 이렇게 믿음을 우리가 정의를 내리고 또 말씀을 하고도 있어요. 그러니까 굳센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또 선포하기도 해요. 그러나 여러분, 분명 이 말이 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만, 그러나 다 맞는 말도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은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자 하는 그러한 그 내용과는 아주 거리가 멉니다. 어떤 사람이 이런 방식으로 이 말씀을 적용하여서 내가 오백만 원 월급을 받는 사람이 아니라 한 달에 오천만 원 버는 사람이 되겠다, 이렇게 자신의 꿈을 꾸었어요. 바라봤어요. 그리고 열심히 꿈을 꾸고 믿음을 가지고 바라보고 내 손에 한 달에 오백만 원에서 오천만 원이 쥐은 것처럼 생각하고 그리고 그 꿈을 이뤘어요. 아, 믿음 좋다. 그렇습니까? 물론 어떤 면에서는 좋은 일이기도 해요. 당연히 좋은 일이에요. 한 달에 오백만 원을 받든지 아니면 오천만 원을 받든지. 그러나 이 모든 것은 세상에 속한 것이라는 거예요. 세상에 속한 것. 여러분, 이 믿음은 이 세상의 성공을 이루기 위한 수단이 우리의 믿음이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세상적인 개념에서는 이것이 자기 성공 개발을 위해서, 자기 개발을 위해서 자기에게 뭔가 신념을 심고 그 신념을 가지고 달려나가라고 하는 그런 차원에서는 이 믿음이 맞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믿음은 그 말씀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믿음에 대한 말씀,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이 절 말씀, 이 말씀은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게 아니에요. 늘 하나님의 말씀은 앞뒤절이 문맥이 있어요. 십 장에서 십일 장으로 그냥 넘어온 게 아니라 십 장 맨 마지막 구절 삼십구 절 말씀에 이어서 십일 장 일 절 말씀이 나온 거예요. 여러분들 알, 알다시피 성경은 원래 장절이 없었어요. 근데 사람들이 읽기 좋게 하기 위해서 이 장절을 구분해서 만든 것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십일 장 일 절을 이해하려면 우리가 바로 앞절에 있는 십 장 삼십구 절의 말씀을 우리가 보지 않고 이야기할 수가 없다는 거지요. 십 장 삼십구 절 말씀이 이런 거예요. 앞절 말씀에 보니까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이 말씀에 이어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을 이렇게 정의하고 있는 거예요. 좀 더 정확하게 이야기한다면 십일 장의 일 절은 바로 앞절에서 언급한 믿음을 이어받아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자니라. 그런데 내지 그러므로 이 헬라어 원문에는 이것이 쓰여 있어요.
영혼을 구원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의 믿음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바라는 것들의 실제적인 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이에요. 그것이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것이 현재적으로 우리에게 증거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 바로 이렇게 연결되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바라는 것들이라는 게 뭐예요? 바라는 것들. 누가 바라는 거예요? 우리가 바라는 거예요. 우리가 소망하는 거예요. 뭘 소망합니까? 우리 성도들이 소망하는 게 뭐예요? 이 땅의 것입니까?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소망하는 것은 히브리서 십 장 삼십육 절 말씀에 보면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뭘 받기 위함이라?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에게 기다리고 소망하고 참고 인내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해서, 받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근데 그 약속은 뭐예요? 그 약속은 지금 눈에 보이지 않아요. 약속하신 것은 당장 손에 잡히지 않아요. 그렇지만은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때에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 내가 그 소망을 붙잡고 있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이 지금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손에 잡히지 않지만 그 하나님 약속하신 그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내가 지금 마음속에 믿는 것입니다. 바로 약속에 대한 실체, 그 약속에 대한 모든 것이 앞으로 이루어질 것이라고 하는 것을 내 마음속에 확신을 가지고 믿음으로 달려나가는 것, 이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믿음이 우리를 이끌어가는 것은 내가 꿈꾸는 나 자신의 성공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 자신이 원하는 이 세상의 차원의 축복이 아니고 바로 믿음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약속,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마련하신 그 마련하신 것을, 준비하신 것을 우리가 믿고 나아가는 바로 빛과 같고 등대와 같은 것이 바로 이 바라보는 소원인 거예요. 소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믿음의 사람들은 그 약속하신 것을 바라보고 나가는데 약속하신 것이 무엇이냐? 믿음의 선진들이 이야기가 쭉 나오면서 히브리서 십일 장 십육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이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그 저와 여러분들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 그리고 우리가 그 약속을 믿고 나아가는 것은 바로 본향을 사모하는 하늘에 있는 것, 우리가 앞으로 돌아가야 될 그곳, 바로 그 한 성을 예비되어진 그곳, 그것을 바라보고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러한 믿음이 있었기에, 이러한 믿음이 있었기에 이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 당시 당하고 있는, 그 당시 사회에서 당하고 있는 큰 핍박과 시련을 잘 이겨낼 수 있었어요. 얼마나 잘 이겨냈느냐? 오늘 말씀 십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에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삼십이 절 말씀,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빛을 받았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빛 대신 예수님을 영접한 후에 이 소리예요. 고난의 큰 싸움을 견뎌낸 것을 생각하라. 혹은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혹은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과 사귀는 자가 되었으니. 삼십사 절 다 같이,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소유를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은 더 낫고 온갖 소유가 있는 줄 앎이라.
예, 큰 고난이 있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많은 비방이 있었어요. 환난이 있었어요. 사람들에게 구경거리, 예수 믿는 것이 구경거리가 되어질 때도 있었다는 거예요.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을 동정하고 또 때로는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소유를, 전 소유를 다 빼앗기기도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이 모든 것을 어떻게 해요? 어떻게 당했어요? 기쁘게 당했다. 어떻게 당했다?
기쁘게.
기쁘게 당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로마 시대 때, 대로마 시대 때 십 대 박해가 있었던 그 시절이었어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다는 것 하나 때문에 엄청난 핍박과 박해. 심지어 여러분들 그 영화를 보면, 바울이라는 영화를 보면은 예수 믿는 사람들의 목을 잘라가지고 그 사람들 화형시키면서 화형, 화형되어지는 그 시체가 타는 그걸 갖다 쭉 묶어놓고 밤에 횃불을 만들 정도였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
그리고 로마 시내를 다 불지르고 예수 믿는 사람을 가둬놓고 다 불에 타 죽게 만들어 놓고 어마어마한 그러한 그 박해 가운데서 우리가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이렇게 그러한 그 가운데서도 기쁘게 이 모든 박해를 당하고 그리고 이겨내었다는 거예요. 바로 이것이 히브리서를 기록한 실제적 배경 속에, 배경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오늘 이 말씀이 전달되어지고 증거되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바로 이들이 당한 전날에 당했던 비방과 구경거리와 그리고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에 빼앗기는 것 등 고통스럽고 말할 수 없는 그러한 그 쓰라린 경험이지만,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을 이들이 기쁨에 당하였다고 지금 이야기를 하면서 그 이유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다름 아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지요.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 앎이라. 한번 따라해 보십시다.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다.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다.
누구에게요?
나에게.
네, 저 여러분들에게. 이걸 갖다 히브리서를 쓰고 있는 이분이 알고 있어요. 지금 이걸 갖다 이 편지를 받고 있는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그 초대교회 당시에 지금 이 어려운 환경을 갖다가 지금 극복하고 견디고 있는 성도들에게 힘을 심어주기 위해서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들이 지금 잘 견디고 있구나. 너희들이 지금 이 어려운 가운데서도 기쁘게 잘 견디고 있는 것은 너희 각자가 내가 알고 있는 것처럼 더 낫고 영구한 것들을 여러분들 각자가 다 소유하고 있음을 내가 잘 알고 있습니다. 바로 그 하나님은 그러한 자들에게 영원토록, 영구하다는 말은 영원토록이라는 거예요. 영원토록 그 믿는 사람들에게, 그 어려움을 잘 견디고 기쁨으로 받아들이는 그 사람들에게 하신 약속이 있다는 거예요. 앞으로도 장차 받아야 될 그 모든 약속들이 있지만, 그러나 현재 믿는 가운데서도 믿음 안에서 이것을 지니고 있다는 거예요. 모든 성도들이 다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성도들은, 세상 사람들은, 권세를 가진 사람들은 땅 위에 있는 믿는 성도들을 박해할 수가 있어요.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을 뺏을 수가 있어요. 삶의 터전을 다 뺏어갈 수가 있어요. 그러나 결코 뺏을 수 없는 것이 있는데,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을 빼앗아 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약속된 영구한 하나님의 소유를 그 세상 사람들은 빼앗아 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 안에서 그런 고통 가운데서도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기쁨을 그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는 줄 믿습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 성도들이 가지고 있는 특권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이 누리고 있는 특권이에요. 우리가 영구한 소유를 가지고 있는 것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장차 앞으로 갈 하나님의 나라예요. 아까도 읽은 것처럼 그들이 이제는 더, 본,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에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앞으로 가서 취할 더 나은 본향인 하나님의 성 예루살렘 성이 저와 여러분들을 기대하고 기다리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죽어도 저와 여러분들은 그곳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이 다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땅에서도 누려야 될 것이 있어요. 바로 그것은 이 땅에서 누리는 하나님의 나라예요. 히브리서 십 장 육 절 말씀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이들에게는 뭘 줘요? 상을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러니까 이 땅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나갈 때마다 누굴 만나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또 만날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그분을 찾으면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하나님 예비하신 상을, 상급을 때를 따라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것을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늘 느끼는 거예요. 누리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그분이 오셔서 저와 여러분들은 오늘도 평강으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통치하고 다스리는 거예요. 바로 이것이 내 안에 이루어진 하나님의 나라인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이 두 가지의 것이 동시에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이 만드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이 바탕 속에서 히브리서 설교자가 그 청주들, 그 성도들을 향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얘기하고 있느냐? 히브리서 십 장 삼십오 절 말씀에 보니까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한 가지 것이 있는데 바로 우리에게 있는 담대함이에요. 담대함. 성도들의 담대한 믿음. 저 여러분들에게 담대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담대한 믿음. 하나, 하나님을 우리가 믿는 그 담대한 믿음 어디서 오느냐? 하나님의 말씀에 확신에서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 날마다 하나님의 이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경험하고 체험하셔야 돼요. 감정적인 경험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에 의거해서 살아갈 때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는 이 확실한 믿음, 이것이 반복되어서 쌓여지고 쌓여지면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은, 믿음은 담대해지는 거예요. 담대해지는 거예요. 어떠한 일이 있어도 담대하게 앞으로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나아갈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바로 이 담대함이라는 건 하나님이 발행해 주신 하나님의 보증수표, 보증수표. 이 보증수표를 우리가 잘 끝까지 간직하기만 하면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하나님 주신 담대한 믿음을 보증수표와 같이 잘 간직하고 견디고 붙잡고만 있으면 따라오는 것이 있는데 그 보증수표에 상응하는 하나님의 상급이 우리에게 그대로 주어지게 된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아멘입니까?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더 낫고 영구한 소유를 얘기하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의 뜻을, 약속하신 말씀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히브리서 십 장 삼십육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다시 한번 시작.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받기 위함이라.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담대한 믿음으로 인내하면서 나아갈 때, 하나님의 뜻을 행하면서 기다릴 때 반드시 우리에게 기다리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하신 거예요. 약속하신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이 설교자는 이야기합니다. 상 주신 이를 이에게 나아가자. 모세는 이 상 주시는 이분을 바라보면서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오히려 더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선택하였다고 바로 이어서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육 절 이십사 절 이후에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제약의 넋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뭐로 여겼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다같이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여러분, 모세는 누구예요? 모세는 애굽의 공주의 아들이었어요. 그냥 거기서 살았으면 바로 자기 민족 히브리 민족과 같이 나오지 않고 애굽에서 모든 금은 보화를 그 애굽의 왕자로서 살면 얼마든지 잠시 잠깐의 넋을 평생토록 누리고 살았어요. 그러나 오늘 말씀에 보니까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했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뿐만 아니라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제약의 넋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게. 뭐로요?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 이것을 애굽의 모든 부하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여러분, 이 모세에다가 저와 여러분들의 이름을 집어넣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일생을 살아가게 된다면 바로 모세와 같이 모세가 누리는 모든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축복을 그대로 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 히브리 설교자는 이걸 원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이걸 원하는 거예요. 성도들은 세상에서 가진 것들에 대해서 너무 집착하면 안 돼요. 그리고 이 세상에 더 좋은 것을 얻기 위해서 믿음을 수단처럼 사용해서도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더 좋은 것들, 더 아름다운 것들을 사모하는 사람들이 바로 거룩한 무리인 저와 여러분들인 줄 믿습니다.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들을 볼 수 있게 해주는 통로예요. 믿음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 바로 나를 위한 것임을 확증해주는, 보증해주는 열쇠예요. 믿음은 천국의 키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을 가지면, 나의 큰 믿음을 가지면 더 큰 나의 꿈을 이루게 되는 것이 믿음이 아니라 나를 위한 하나님의 더 나은 약속의 선물을 내 것으로 받게 되어지는 것, 바로 이러한 것이 참된 믿음이에요. 세상을 능히 이길 수 있는 믿음이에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목적이 나를 통해서 담대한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목적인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담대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눈앞에 박해와 시련을 두려워하여서 뒤로 물러가 멸망할 사람이 되는 것을 내가 원치 않는다. 오히려 담대함을 가져서 능히 세상을 이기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한다. 오늘 말씀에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삼십팔 절 말씀 삼십칠 절부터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믿음을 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가기를 원하는 거예요.
아멘.
바로 그 약속을 바라보면서 그 약속이 마치 나의 삶 속에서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하루를 견디고 인내하고 그리고 담대하게 담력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갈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바로 그 믿음의 주체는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지는 거예요. 바로 예수님이 우리 모든 것을 위해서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어요. 우리 모든 질고를 지고 채찍에 맞으셨어요. 그리고 피를 다 흘리셨어요. 우리의 죄를 사해 주셨어요. 그리고 우리가 담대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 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히브리서 기자가 얘기하고 있어요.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 말씀. 다 같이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이십삼 절 말씀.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담대하게 굳게 믿고 날마다 믿음의 전진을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